자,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자, 오늘 주말 맞아서 가지고 온 종목 전력주 중에 당연히 대한전선 가지고 왔는데요. 자, 대한전선 주주님들 지금 계속해서 하방으로 내려오고 있어서 자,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영상 가지고 왔는데요. 자, 우리 전선, 전력 설비 아무 이상 없다라는 걸 일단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금요일날 자, 어디들이 움직였죠? 자, 맞습니다. 자, 로봇과 바이오들의 강세가 펼쳐졌었는데요. 자, 앞으로 이벤트가 있었죠. 자, 십이월에 금리 인하의 가능성. 자, 여기 점쳤는데요. 자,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이 팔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금리 인하가 되면은 어디 어디 주에 자, 돈이 몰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바이오, 로봇, 유리기판에 모두 몰리게 된다. 자, 금리 인하 미술, 미래기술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말씀대로 바이오 움직여줬고요. 자, 로봇 요렇게 움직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유리기판도 이제 움직일 차례가 됐는데, 자, 로봇과 유리기판 바로 전력이 없으면 어, 불가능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전력, 대한전선 자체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고요. 수급 자체가 바이오랑 로봇으로 몰렸다. 다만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자, 본질적으로 생각하셨을 때 로봇과 유리기판 모두 다 전력이 없으면 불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본질이 어쨌든 움직일 수밖에 없고, 대한전선 지금 자, 십일월 장세, 자, 조정 장세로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십이월 지나서 또 한 번의 사이클이 자, 오기 때문에 자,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미 담으신 분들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기업 자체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력은 자, 계속적으로 터져줄 겁니다. 자, 트럼프 에이아이 전력난이 백십칠 초까지 변전 베팅을 해줬고요. 자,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자, 심지어 아마존은 에이아이 전력 확보에 칠천삼백억 원을 베팅을 하면서 자, 국내 기업들 두산, 한수원, 자, 미국의 에스엠알 심장부까지 뚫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 조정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십이월 장세 정말 폭발적으로 시작이 될 건데, 이때 당연히 세력과 낮은 금액으로 물건을, 자, 주식을 교환하시면 안 되겠죠. 자, 이럴 때 우리 시장이 밀어줄 때 우리는 지금 어떠한 전략들을 또 펼쳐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이 공부방 잘 활용하셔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자, 왜냐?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전력, 에이아이, 로봇 다 모든 게 연결이 되어 있는 이 시점에 전력만 바라보실 게 아니라 전력, 전력 자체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이때 금리나 십이월, 자, 이제 월요일이 되면 우리는 십이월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로봇의 대장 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당연히 움직여주겠죠. 자, 근데 이것 또한 전력이 없으면 불가능한 거다. 자, 이게 전력이랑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하시는데, 자, 지금 중국이 작년 산업용 로봇이 이십구만 오천 대를 설치를 해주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로봇을 총동원해 제조업 경쟁력을 지금 현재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당연히 데이터 센터랑 연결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이 한국전력, 대한전선 모두 이 로봇과 에이아이와 연결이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섹터가 돌아가는 수급의 차이지 전혀 문제는 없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전력 설비에 대한 안심은 아, 쭉 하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시장에서 어떠한 먹거리들 그러면 살펴서 가야 되는지, 내가 전력 설비가 가는 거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하면 로봇들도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전략을 취하셔야 되는지 자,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한번 살펴보시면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 매출 비중 확대를 알리면서 자, 바로 이십칠일 목요일에 우리 금요일날 장대양봉을 서기 전에 바로 십이월이 다가오면 로봇을 어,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린 결과 바로 장대양봉 쏘면서 자, 이렇게 십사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에 올려줬었던 거 십일월에 조정 장세였지만 십이월 들어서 다시 한번 스타트를 보여주는 장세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자, 마찬가지로 자, 로보티즈 이십칠 년 생산 능력 삼백만 대로 확대, physical 에이아이 수요 급증이다. 자, 로보티즈도 이렇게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출발을 이제 스물스물 해주고 있죠. 자, 어, 말씀드렸었던 날이 바로 월요일이었습니다. 월요일날 이렇게 생산 확대가 되고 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로보티즈 마찬가지로 오늘 언제였나요? 금요일날 장 구 퍼센트, 어, 십오 퍼센트까지 가주게 되면서 마찬가지로 또 한 번의 신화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로봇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구월, 시월 열심히 올라주다가 십일월부터 조정을 받는 장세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다시 한번 외쳐드리고 있는 이 이유는 다시 한번 스타트가 되는 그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 공부방을 잘 활용하시면 우리가 자, 정확한 지점에 스타트되는 지점에도 잡을 수 있고요. 또한 조정을 받을 때도 안전한 타점에 들어가실 수 있다라는 걸 이미 경험하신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데 마찬가지로 고영도 급등을 했고 에스비비테크, 자, 언제였죠? 자, 시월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잡아드렸는데 고영 보시면 자, 오 분 봉 차트 볼 건데요. 잡아낸 시간 한번 보세요. 정확히 아홉 시 삼십오 분, 아홉 시 삼십오 분 지점이 바로 언제였냐라고 보시면 자, 여기 바로 여기였으면 고영이 튀어오르는 걸 보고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려서 자, 최고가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자, 이 굉장히 조정장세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그 안에서도 이렇게 잡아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충분한데, 자, 또 있었죠. 자, 디아이씨 언제 말씀드렸나요? 자, 보시면 디아이씨 아홉 시 십구 분에 또 말씀을 드렸는데, 자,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목요일 날 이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금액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금요일 아침에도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었죠. 자, 근데 이 급등을 언제 잡아냈냐? 아홉 시 십구 분이었죠. 아홉 시 십구 분이면 바로 요때 잡아내서 정확하게 두 번의 지점을 언제 예상을 해드렸다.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두 번을 또 올려드리는 재차 상승 구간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올려오는 게 이 터지고 터지고 미어 터집니다. 근데 요거 아직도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 공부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요. 자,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 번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됩니다. 자, 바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절대로 전화나 연락을 먼저 드리지 않기 때문에 자, 자, 문자를 보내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종목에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자, 시장 상황과 기업과 모든, 어, 조건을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셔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잡고 시황도 맞춰드리는 건데, 자, 다들 아신다고 생각을 했지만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추천을 드리게 되는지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께 또 종목을 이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자, 우리 뭐뭐 하더라 카더라 라는 이 찌라시에 의해서 우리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당연한 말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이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이 되는 자, 이 실적을 자, 확인한 다음에 자, 요거를 이렇게 상호작용으로 수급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자, 요렇게 차트를 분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게 나오냐? 자, 바로 이렇게 주도 세력이 나오게 됩니다. 주도 세력이. 자, 그러면 이 주도 세력을 가지고서 재료와 모멘텀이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이렇게 보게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 시장 상황과 이 value chain들을 먼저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는 글로벌 동향과 관련해서 이 법률에 대한 사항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정확한 근거와 자료를 통해서 이 종목에 대한 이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추후에 어떠한 세력들, 어떠한 장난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겠죠. 자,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하겠죠. 자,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가지고 갈 수 있는 힘이 자, 여기서 이렇게 생기게 되면서 자, 그게 수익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세력들의 장난을 통해서 자, 이렇게 개인들이 흔들기를 통해서 자, 여러 가지 패턴들을 만들게 되고요. 자, 이런 두려움에 빠져서 주식을 당연히 놓치게 되는 일은 없도록 자, 이 모든 근거에 대한 자료들을 보시고 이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자, 순자가 자, 이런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께 추천이 되어진 아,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자, 우리 그동안 함께 해왔죠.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또 달려갈 겁니다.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바로 자, 언제였냐? 자, 이렇게 움직이면 날짜가 보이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새 상반기 휴머노이드 로봇 컴퓨터를 출시한다고 아, 밝혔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 어, 시세 예고를 해줬고, 자, 그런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 원익홀딩스 이렇게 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레인보우 로보틱스 굉장히 특히나 여러 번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에 이렇게 강조를 해드렸는데, 자, 십이월 삼십일, 자, 월요일, 자, 바로 전조점을 알리는 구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우게 되면서 자, 돌파가 발생을 했죠. 자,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자, 돌파 시세가 딱 분출이 되는 날. 자, 왜냐? 야, 이렇게 돌파 시세가 분출이 되는 날이었단 말이죠. 자, 근데 이날이 언제였냐? 딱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시면, 자, 이때가 바로 십오만 원 선이었습니다. 십오만 원 선. 자, 이 십오만 원 선에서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자, 어디까지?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정말 어, 말 그대로 쭉쭉쭉 급등을 해주면서 상승을 완벽하게 일어나 줬고요. 자, 우리 몇 퍼센트가 올랐냐? 이때만 하더라. 자, 그럼 이 단기간에 도대체 얼마나의 자, 수익이 올렸냐? 자, 그러면 거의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 수익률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하락에 움직였나요? 자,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갈 수 있었던 거고, 중간에도 계속해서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또 추천드렸었던 종목이 자, 한화, 자, 종목 반드시 외쳐라, 절대 팔지 말아라 했었던 종목이 바로 이 한화였습니다. 자, 이때 순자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로써 이렇게 또 한화그룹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됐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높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쓸어 담길 권고드립니다. 한화는 사랑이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금액까지 남겨를 드렸는데, 자, 살펴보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월 이십사일이었습니다. 자, 일월 이십사일 사십만 팔천 원, 이렇게 사십만 원대에서, 자, 지금도 계속해서 저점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구간을 이렇게 마련해주고 있는데, 자, 최고가 얼마죠? 백십이만 칠천 원. 자, 현재까지도 달성을 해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자, 이백오십 퍼센트, 어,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빠지는 하락의 구간에도 여러분들 끌고서 우리는 여기까지 왔다. 자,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월 이십사일. 자, 일월 이십사일 잘 기억하고 계셨죠? 자, 여기 보시면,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이날 말씀드렸었던 게, 자, 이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이월 이십일. 일월 이십사일 지나서 이월 이십일 때, 자, 분명히 백만 원 눈 감고 가겠구나. 자, 어떻게 됐습니까? 백만 원 눈 감고 바로 여러분들께 흘리지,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드린 결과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순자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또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 한화오션도 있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바로 수요일이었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확인이 자, 요렇게, 요렇게 확인이 되고 있죠. 십이월 십일일. 자, 지금 얼마까지 갔는지 굉장히 아, 높이 갔습니다. 쭉쭉 뻗어서 자, 삼만 삼천이백 원에 말씀을 드린 게, 자, 지금 현재가 최고가가 자, 십오만 자, 이천사백 원. 정말 엄청나게 도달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 도대체 얼마일까요? 자, 이거는 거의 무려 아, 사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자, 여러분들께 복덩이 시세를 정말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또 하나씩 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여기 한화 시스템도 있었죠. 포트폴리오가 완성된 자, 한화 시스템 이월 칠일이었습니다. 자, 말씀드렸었던 때가 자, 이월 달이었는데, 자, 그때부터 자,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방산으로 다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마찬가지로 이 저점대를 계속해서 저 올려가주면서 자, 요렇게 상승 구간 한 번 더 일으켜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한 번 스타트 될 때 순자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또 그 밑에 있었던 우리 한화도 한번 살펴보시게 될 건데요. 자, 한화도 마찬가지로 자, 이월 십이일부터 시작을 해서 자, 저점대를 이렇게 마찬가지로 높여가면서 한화도 잘 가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삼만 삼천사백 원이었죠. 삼백원 삼천사백 원에서 뭐 최고가 십일만 삼천육백 원까지 또 더 잘 가게 해줄 겁니다. 자, 십일만 삼천육백 원까지 이 고가 트레이를 해줬는데, 자, 여기만 하더라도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들께 함께 할 수 있었다. 잘 믿고 따라오신 결과겠죠. 자, 음봉이 수없이 발생을 하는 그때에도 여러분들 함께 했습니다. 뭐 우리가 진짜 또 빼놓을 수 없는 거 대장주 누구였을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비에이치아이랑 짝꿍인 거 다들 아시겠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아, 이제 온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사월 이십구일부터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사월 이십구일이면요. 자, 이만 팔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 자, 바로 그 사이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어떻게 됐나요? 자, 최고가 지금 구만 칠천사백 원 다 보여드리면서 자, 지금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이제 수익을 다 넘어서 이제 삼백 퍼센트 가까운, 어, 수익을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또한 자, 요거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 바이오. 자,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 있었는데, 자, 이때가 자, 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도 말씀을 드렸죠. 알테오젠이 제약바이오의 모든 시세를 이끌고 가게 되고, 이런 걸 알아야 어떤 섹터에서 순환매를 돌면서 돈을 계속 먹을 수 있는지 알 수가 있다. 자, 마지막 하반기 황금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건 언제죠? 자, 바로 구월 십이일 자, 오만 대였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정말 이거는 자, 오십만 원 넘어서 오십육만 원, 자, 오만 원대에 매수한 주식이 완벽하게 이 텐배거를 달성한 아, 주식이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우리는 갈 거라고 판단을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갈 거다. 지금 백만 원까지도 어, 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우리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이 세력이 밀고 있는 이 핵심주들을 공략해야지 됩니다. 주도주 공략을 해야지 자, 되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공부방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같이 높여나갈 수 있으시겠죠. 자, 당연히 열정이 많으신 분들은 참여하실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들어오시는 방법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일만 적어서 자, 문자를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공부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절대로 전화나 연락은 따로 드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서 자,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로 다 대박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우리 가자까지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